네, 안녕하세요. 파이썬 기초부터 차근차근의 pagichacha입니다. 오늘은 파이썬으로 GUI 계산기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체 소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모듈 선언하고 함수 있고 그리고 계산기를 구성하는 그 요소들로 이제 구성되어 있고요. 실제적으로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예, 실행을 해보면 계산기가 실행이 되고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1 플러스 1은 2, 그 다음에 뭐 3 나누기 3은 1, 9 나누기 0은 0으로는 나눌 수 없기 때문에 전체적인 프로그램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실제로 세부적으로 소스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 상단의 부분에 이렇게 이제 모듈을 import하고, 그 다음에 윈도우 생성을 위해서 이제 파이썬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는데, tkinter 주로 사용하는 것들이 그리고 pyqt를 사용하는데, 여기서는 간단하게 tkinter를 사용해서 계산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kinter.tk라고 해서 윈도우 창을 생성하는 그런 소스입니다. 그래서 root에다가 root가 이제 윈도우 창을 생성하도록 했고, 창의 제목을 계산기라고 설정합니다. 그리고 이 창은 resizable이 true true 해가지고 실제로 가로 세로가 이제 움직일 수 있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속성은 topmost에서 왼쪽 상단에서 실행하도록 했습니다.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 뭐 에러 없이 잘 실행됐는데 실제로 창을 띄우지는 않았기 때문에 실제로 잘 실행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창을 띄우려면 이 root, 윈도우 창을 생성했던 그 root.mainLoop라는 그 함수로 실제로 계속 내부적으로는 계속해서 루프가 돌아가는 거고요. 그래서 그 루프를 통해서 이제 실행을 띄워주는 거가 되겠습니다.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실제로 창을 띄울 수 있도록 root.mainLoop를 통해서 창을 실행해 보았습니다. 뭐 제목은 계산기가 되겠고, 실제로 resizable에 따라서 이제 창을 줄였다 늘렸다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처음에 실행했을 때 왼쪽 상단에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topmost로 통해서 속성을 통해서 이제 왼쪽 상단에 띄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실제 계산기의 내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변수의 빈 메시지로 일단 초기화를 하고 tk t. 뭐 string 변수, string var 변수로 equation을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그 실제 그 계산기의 라벨에 tkt.label로 그 설정할 수가 있고요. Equation 저희가 만들었던 tk.string.var의 equation.set으로 그 라벨에 string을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grid는 row가 2, column span을 8로 해서 이제 띄우겠다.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계산기 창이 뜨고 실제 저희가 라벨에 입력했던 계산식을 입력하세요가 입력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Colspan은 calculation의 grid는 뭐 2, 8 이런 식으로 이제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다음은 계산기 버튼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첫 번째 1번부터 만들어 보면 먼저 tkinter에 버튼을 만들겠다. 그 다음에 윈도우에 텍스트는 1로, 백그라운드는 흰색으로, 그 다음에 람다는 이제 함수를 호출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 button press가 눌렸을 때 하는 동작을 만들어주는 함수 아직 만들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제 밑줄로 좀 에러가 있다는 거 표시하고 있고 height, width 이렇게 정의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튼 1의 grid는 뭐 이건 위치를 설정해서 이제 실행을 하겠다라는 거고요. 실제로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1번 버튼이 해당 위치에 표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누르면 현재 이제 에러가 뜨고 있는데 왜냐하면 button press라는 함수를 정의하지 않았기 때문에 에러가 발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버튼을 눌렀을 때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될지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button press는 일단 equal 변수를 글로벌로 설정해서 이 함수 바깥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했고요. 첫 번째는 아무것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버튼을 입력하면 버튼을 string으로 바꿔서 equal 변수에 넣고 그 다음에 그 equation 그 라벨에다가 이제 보여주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예, 처음에는 이렇게 버튼이 나와 있고 1을 누르게 되면 요 라벨에 1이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플러스 버튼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플러스 버튼도 마찬가지로 버튼 1과 동일하게 작성을 하고 텍스트는 플러스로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button press가 이제 플러스가 눌렸을 때 이제 할 수 있는 행동들을 정의를 했고요. 예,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요라고 1하고 1 버튼하고 플러스 버튼이 눌려 있고 1 플러스 1. 지금은 equal이나 그 이후에 계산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 수준으로 지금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equal 버튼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equal 버튼도 버튼 1과 플러스 버튼과 마찬가지로 예, 동일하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실제로 함수를 equal press라는 함수를 호출합니다. 그래서 뭐 연산이 이루어지면 최종적으로 그 연산을 한 결과를 total 변수에 넣고 예, 그 라벨에 표현해주는 보여주는 그런 함수입니다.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예, 실제 equal 버튼이 생성이 되었고 1 플러스 1 equal 2가 되었고요. 1을 누르면 처음에 equal 변수에 들어가고 다시 플러스를 누르면 플러스가 들어가고 다시 2를 누르면 또 equal 변수에 연속해서 1 플러스 1이 들어가면서 예, 요 라벨에 보여주게 되고요. Equal을 누르면은 그 1 플러스 1이라는 연산을 계산을 해서 total 변수에 넣은 다음에 요 equation set에 의해서 이 라벨에 보여주게 됩니다. 네, 다음은 이제 clear 버튼을 한번 추가해 봤습니다. Clear 버튼은 버튼을 누르면 기존에 이제 입력됐던 값들이 지워지도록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요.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1 플러스 1은 2가 되고 clear를 누르면 예, 그 라벨에서 이제 그 내용이 지워지게 되는 거죠. 요 clear press라는 버튼이 있고 이것은 처음에 이제 예, 깨끗하게 지운 다음에 이것을 라벨에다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나머지 버튼들을 모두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뭐 2, 3, 4, 5, 6, 7, 8, 9, 10, 0까지 다 한번 추가해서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버튼들이 잘 예, 표현된 것을 볼 수가 있고 3 더하기 3은 예, 6 지우고 6 더하기 9는 뭐 15. 예, 지우지 않고 실행하더라도 예, 잘 나옵니다. 39는 뭐 6 더하기 6은 예, 그 이유는 실제 버튼 그 함수에서 equal 함수에서 실제로 맨 마지막에 equal가 이제 깨끗하게 지워지기 때문에 예, 실제로 뭐 clear를 누르지 않더라도 예, 잘 실행되시는 것을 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에는 플러스 버튼 외에 마이너스, 뭐 나누기, 예, 곱하기 예, 한번 다 추가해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9 마이너스 6은 3, 3 곱하기 3은 네, 9, 9 나누기 0은 네, 여기서 한 가지 이제 문제가 있는데 0으로 나눴을 때 예, zero division error라고 해서 예, 그 에러가 발생하는데 그 예외 처리해 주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0으로 나누는 부분에서 에러가 발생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예외 처리를 해줘야 되고요. 파이썬 같은 경우는 try except 부분으로 예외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특히 0으로 나누는 부분에 대해서는 zero division error라는 기본적인 구문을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 처리를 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네, 실행이 되었고요. 3 나누기 0은 예, 0으로 나눌 수 없습니다라고 이제 라벨에 표현되어 있고 실제로 이제 CMD에서도 예, 프린트문에 에러 메시지를 표현한 그 구분으로 나눌 수 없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배운 내용 중에서 이제 핵심적인 내용을 간략하게 이제 살펴보면 윈도우 프로그램으로 이제 파이썬을 윈도우 프로그램으로 만들기 위해서 tkinter라는 그런 모듈을 사용을 했고요. 버튼 생성하는 부분하고 실제로 이 버튼을 실행해주는 그런 함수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창을 띄우기 위해서는 그 루트, 우리는 지금 창을 루트로 이제 정의했기 때문에 예, root 점 네, main loop로 해서 창을 띄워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중심적인 내용을 알고 계시면 실제적으로 작성을 할 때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그 GUI 계산기를 만들어 봤고요. 다음에는 그 윈도우 메모장, GUI 메모장을 한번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내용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